메이플스토리 유저들의 유저 간담회 개최 이후 유저들끼리 싸우고 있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불거진 메이플스토리 이슈와 관련해 총대 유저들이 지난 14일 자체적으로 유저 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총대 유저 중 한 명의 트위치 채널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중계됐으며 방송 송출 중 접속 상태가 원활하지 않아 총대 유저의 초청을 받고 참석한 BJ의 아프리카 채널로 옮겨서 중계되었습니다. 총대 유저 측은 개최 예정이었던 12시 이후 15분가량을 기다렸으나 메이플스토리 관계자가 참석하지 않자 사건 요약 및 질의응답, 그리고 성명 발표를 이어나갔습니다. 유저 측은 성명문을 발표하면서 메이플스토리 운영진의 진정성 있는 소통과 실효성 있는 대안을 요구했습니다. 디렉터의 사과문 이후 주어진 보상이 메이플스토리를 몇 년 동안 즐겨왔던 유저들에겐 별 의미가 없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총대 측은 이슈화가 되면서 메이플스토리에 다른 의미로 관심을 갖고 오는 일부 신규 유저들을 끌어오기 위한 수단에 불과하지 않나 싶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성명문 발표 후 총대 유저 측은 넥슨이 만약 참석했다면 어떤 말을 전달했을 것인지 묻는 질문에 게임의 근본적 운영과 소통 방식의 개선 건의, 그리고 앞으로 이미지를 탈피하기 위해 어떻게 노력할 것인지 묻고자 했다고 답했습니다. 지난 주말 유저 간담회가 진행된 후 유저들 사이에서 아이러니한 상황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주말에 개최한 유저 간담회 준비가 미흡했다는 의견들이 많아지면서 넥슨이 주최하는 간담회 때는 제대로 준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메이플스토리 커뮤니티에는 넥슨 간담회에 참가하고 싶다는 유저들의 지원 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신의 스펙, 커뮤니티 활동 이력, 간담회까지 준비할 수 있는 시간, 넥슨 관계자 앞에서 얼마나 발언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 호소하는 글들이 게재되고 있는데요. 메이플스토리 커뮤니티의 지원 글이 올라오는 가운데 유저들 사이에서는 청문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원하는 유저가 운영정책에 위반되는 행위를 한 적이 있는지, 활동 이력 등 심지어 과거를 조사하는 이용자들도 있었습니다. 지원했던 유저 중 한 명은 과거 메이플스토리의 버그를 이용해 영상을 제작해서 논란이 되었던 크리에이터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유저들끼리 단합된 마음으로 간담회를 준비해야 하는 시점에 유저들끼리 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왜 유저끼리 헐뜯는지 모르겠네요.
우리끼리 싸울 때가 아니야.
넥슨하고 싸워야지 왜 우리끼리 싸우냐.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헤드라인이었습니다.